그러면 좀 뭐 우리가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야? 뭐 선아 누나는
아, 해, 마음껏.
아, 이거 손준호 못 씌워, 나. 안 돼.
<laughs> 언니 못 씌우는 게 어딨어?
안 돼.
언니가 지금 손준호 못 씌워 이랬어요.
안 돼.
아, 누나 이거 반칙이잖아. 이거 벌칙, 벌칙, 벌칙.
반칙이야.
가발 안 하시고 브릿지만 하셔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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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벌칙인데 그런 게 어딨어?
아니.
뭐 이런 식으로.
레드립. 아, 멋있잖아, 이거는.
오빠 뭐해도 멋있잖아.
어우, 왜 저래.
그럼 저 가발 한번 써봐요, 한번. 멋있는지.
여기 있어요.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안 돼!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이거 좋아하면 인정.
나 다 좋아하지.
아, 해봐요, 해봐요.
거의 나 뮤지컬계 가스 활명수잖아.
소화력이 좋아서.
이건 너무 심했다.
죽지. 표정 왜 그래?
장난 아니야. 아니, 우리 메이크업으로 해주자.
뭐야, 오빠만 멋있.
아니, 멋있는 게 아니야.
아니야, 간달프.
야, 그래도 그 가발은.
오빠 멋있어?
그러면 점 하나만 찍자, 형.
그래, 점 찍자. 어디다가?
여기. <laughs> 여기 눈을 그리는 거 어때요, 눈?
천하제일 무술대회! 천진반. 천진반.
점은
어차피 형이 점이 있네.
있으니까.
이걸 좀 더 진하게.
그럼.
손이 막 떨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지금.
이건 또 오른손이네?
일부러 오른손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구력을 낮추려고.
점을 별 모양으로 그려줘.
제가 해볼게요.
괜찮네.
뭐야? <laughs> 영시야, 그게 뭐야?
일단 내가 볼 때 별은 아니야.
그러니까. 별에 수염이 생겼는데요?
아니, 오징어 아니야, 이거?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뭐야.
손님은 누구나 평등해.
러빗이 테너네. 저 안손이었어.
이 정도면 되겠죠?
볼을 조금 더.
아, 여기 이렇게 패인 거?
이렇게, 네, 살짝 이렇게.
네가 해봐. 나 뭔지 모르겠어.
저도 그려본 적 없는데.
이번에 한번.
괜찮아요?
눈에 광기가 보여.
그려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
좋은데? 스웨이터도 한번
느낌 있는데.
이렇게.
피골이 상접한 느낌.
피골이 상접한 느낌.
아니, 형 확실히 잘생기셔서 이쁘시다.
했어?
다 입었어?
우리는 저기 뭐야?
봐봐. 뭐야?
오빠.
완벽하네.
오빠도 완벽하네. 화장 벌써 다 했네.
아, 형 거울 봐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입술이랑, 와, 볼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니까 어떻게 안 되는구나.
좀비 같은데?
아니면 이거를
그냥 가발을 써.
이렇게 할까?
어머!
오, 좋다.
그래?
유령 신부 같은.
봐봐, 한번 가서 봐봐.
아, 나이스!
나 그러면 화장 안 해주니?
그러니까 빨리 해줘야지. 이거 해줘, 빨리. 선아도 볼.
못하겠어.
얘들아, 섀도우 없어, 섀도우? 좀 뭐 좀 해봐. 좀 해봐.
좋네.
이렇게.
먹어도 좋고 먹혀도 좋아.
아니야, 먹어도 좋고.
오케이.
먹어도 좋고
먹혀도 좋아. 절대로 차별 안 해. 먹어도 좋고
먹혀도 좋아.
어디 아무나 와봐.
태화야, 맘 편하지?
아, 너무 편해요.
아니, 나는 이렇게 막 해주고 먼저 막 길도 터주고 그랬는데 자기 어떻게 된 거야? 빨리 해. 막 해주고 큰 소리도 쳐주고.
중요한 건 대학로에 지금 사람이 없어.
확실히 다닐 것 같은데요.
어?
그때만큼 사람이 없어.
아, 그때만 있을 수가 없지.
밤이라서. 다행이다.
근데
아, 근데 거기서 기다리고 계셔 주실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가 없는 거잖아. 지금 이제 저녁 공연 끝나고 이제 우르르 나올 시간이야.
몇 시야?
8시 20분.
아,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예, 예, 보통 6시 공연이니까 일요일 날.
이제.
대표님 빨리 우리도 빨리 안녕하세요 빨리 해주고 손준호 정선아 크게 해주세요 빨리.
손준호, 정선아,
소연 언니랑 같이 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아, 왜 저래?
정선아, 손준호,
무슨 소리야? 더 크게.
정선아,
정선아,
더 크게.
왜 저래?
손준호,
더 크게.
정선아, 손준호.
정선아, 손준호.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팜트리아일랜드 컨텐츠 인터미션.
전화.
네, 벌칙을 수행하러 가기 위해서.
좋아요, 봐봐. 하나, 둘, 셋.
야, 그래도 둘이니까 괜찮지. 야, 혼자 어떻게 했을 뻔했냐?
아, 그러니까 혼자 했지. 어떡하냐? 혼자 어떡해?
언니, 저랑도 사진.
가자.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여기서 찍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여기 인생 네컷 하나 찍고, 인생 네컷 찍고 가야겠네.
야, 이거 인생 네컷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가발 좀 빌려와.
아유, 야, 이거 왜 우리 거야? 우리 거 아니지? 우리
지금 누가 하고 계시지?
맞아요.
맞아요. 와, 저녁이라 조명도 있고 너무 좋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뭐 어떡하지?
지금 우리가 벌칙 아니에요?
아, 진짜 잠깐만.
<laughs> 지금.
나온다, 나온다. 어떻게?
손님은 누구나 평등해.
그럼요, 평등해.
누구든 오시면 감사하게.
부자도 거지도
우린 절대로 차별 안 해. 못 먹어도 좋고 먹혀도 좋아.
켜도 좋아.
어디 아무나 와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저희 회사 팜트리아일랜드의 인터미션에 벌칙을 하러 왔습니다. 인터미션 다들 아시나요?
다 보셨어요? 저번에 태화 배우께서 웃는 남자 해주셨는데 보신 분들 계시나요?
너무
네. 저희가 걸렸어요, 이번엔.
이번에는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뭐죠?
수인이, 네?
수상한
이렇게 안 맞네?
그래, 이렇게 안 맞네?
그럼 혼자 하세요, 예.
수상한 미용실을 하고 있는데 10월 6일 날 이제 처음으로 첫 화가 나갑니다.
그쵸.
거기에 첫 손님이 오는데 이 미장원이 아니죠? 뭐라 그래? 어머 촌스러워라!
비장원아.
정말 몇 년생이세요?
웬일이야!
미용실!
미용실, 미용실.
미용실이요.
네.
미용실이나 미장원이나 엉덩이나 궁뎅이나 아닙니까? 처음 오신 손님이 계세요.
네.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멤피스를 했는데 거기서 남자 주인공 그죠?
누굴까요? 한번. 아, 박강현.
그날 깜짝이야.
미안.
안 맞아, 안 맞아.
이창섭 땡!
땡!
누구? 오, 정답. 오.
딩동댕.
앞으로 한번 나와보시.
나오세요.
그건 싫어.
나오세요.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으짜라 으쌰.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아니야. 그렇게 억지로 하면은.
콩타를 치시는.
손님.
아, 요즘 그런 시대 아니니까 잠깐 그럼 그대가 한번 나와보세요.
네?
네.
네.
되게 잘생기셨는데 한번 나와봐 주세요.
네, 오세요.
빨리, 빨리. 시간 없어. 빨리.
오세요.
아, 시간이 없는데 왜 저를.
<laughs> 시간이.
저희 스위니토드 하셨잖아요. 뭐 하셨었잖아요.
오늘 편하게 오신 것 같은데 벌칙이 아니어서.
예, 예. 그러니까
네.
네.
뭐 무슨 역할 하셨었죠?
안손이요.
안소니 넘버 조금만 들려주세요.
네, 하세요.
여러분 박수! 우리만 할 수는 없잖아. 한번 조금만 들려주세요.
그래, 좀 해요.
아, 저는 시즌 1 때 벌칙을 했는데 왜 시즌 2.
하세요.
그대를 찾겠어 좋았나 막아봤자 소용없어 창문 틈에 몰래 숨어.
에코도 있어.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야 이게?
참 잘하네요.
한 분 모시죠.
한번 모셔서.
한번 모셔요.
오셔야죠.
네, 한번 모셔야죠.
네.
오늘은 미용실 말고 파이집으로 네, 영업 준비 좀 할게요.
네.
저희는 파이도 준비됐고 물도 준비됐고 누구를 뽑을까요?
근데 벌칙은 우리가 받고 있는데 카메라가 왜 다 저쪽으로 향해 있지? 너무 궁금하다.
좀 관심 좀 가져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 카메라가
아,
나오신다고요? 손 드신 분?
네, 나오세요.
나와주세요.
어이구.
오, 용기 있는 자, 남자친구를 얻으리라. 자, 인터미션 1을 좀 보셨습니까?
네, 봤어요.
누가 제일 웃음을 못 참던가요?
우선 김소현 배우.
나? <laughs>
그 카운트 세는 게 잘못된 것 같아요. 사실 김소현 배우가 걸렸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뭔가 문제가 있었어요, 그때.
그러니까. 맞아.
저 지금도 제일 웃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 차가운 식은 파이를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자, 또 집중받고 싶다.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집중받고 싶다. 오셨어요, 오셨어. 어린 친구 같으신데 앉으세요. 네, 어머 너무 좋아하면서 오셔요.
네, 반갑습니다.
구독 인증해주세요.
네, 괜찮아요.
뭐라고요?
구독 인증.
아, 구독 인증.
아, 구독 인증.
지금 하는 거 아니죠? 지금 했어요! 지금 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자, 지금 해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요. 파이 드릴게요.
어떻게 사진 찍을 수 있는데
김준수 배우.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서 찍으세요.
이제
여기서.
좋겠다, 김준수.
<laughs> 지금 셀카 찍는다고 하니까 아까랑 다르게 저요 저요 하고 있어요.
나와서 이제 노래 한 곡 하셔야 됩니다.
네, 뮤지컬 노래 넘버 하나 해야 돼요. 다 한다고요? 진짜?
누구? 나와주세요. 어디에 사는 누구신지 살짝 소개. 하고 싶은 데까지만.
뮤지컬을 좋아하는 아이의 벗입니다.
어? 벗.
저희 카페 이름인데요.
아, BY. 네, 자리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 농담, 농담.
아니, 노래 한 곡 해주셔야죠.
예. 그러니까 해야지, 이제.
아, 또 민망하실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네, 파이 드릴게요. 네. 아, 왜요? 다이어트 하세요?
네.
친구들하고 나눠 드세요.
네. 경수 씨 갖다 주셔도 되고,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네네, 그렇게 하세요. 예.
네.
아, 저 주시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오, 야.
노래 하실 거래요. 왠지 뭔가 달라, 느낌이.
오, 노래 잘할 것 같은데?
자, 거기 걸어 나오시면서 인터미션 두 번째 시즌 첫.
고은상
아니, 날짜!
11월 6일.
Yes!
Yes! 앉으세요. 아, 오늘 약간 우리 의상이랑 좀 비슷한데?
11월 6일.
제가 술을 마시고 와가지고
<laughs> 노래 잘 나오겠는걸?
장난 아니겠는데?
엠피스 보고 왔어요.
텐션
근데 잠시만요. 술 냄새 엄청 나. 무슨 일이야? 아, 진심이야.
야. 약간 하이볼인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 노래 하나 해주세요. 제 거.
Yes.
아, 또 술도 먹었겠다. 일어났어요.
저도 펠리샤랑 듀엣하고 싶은데.
이 손끝부터, 아, Someday 너무 높아.
Someday,
<clears throat> 그게 제일 어려워. One, Someday.
1, 2, 3.
괜찮아요?
난 널 떠날 거야.
이 노래? Someday.
언제쯤 난 사랑을.
뒤로 갔어요? Someday. 자기 때문에 나도 헷갈리잖아.
죄송해요. 제가 술 마셔가지고 정신이
언제쯤이야 난 아직 술 냄새. 너뿐이야 아닌 척 오늘 하루만 아닌 척 오늘까지만 널 사랑해볼래. 네, 지금까지 술 냄새 풀풀 예쁜 아가씨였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제가 술을 안 마셨으면 이러지 않았을
최고였어요. 아, 그러니까 유튜브로 보세요.
아니.
본인의 모습을. 너무 멋있어요.
되게 아름다웠어요. 이야.
아, 너무 재밌었네요.
이야.
자, 마지막 한 명입니다. 파이는 하나입니다. 지금 저분보다 더 재밌게 할 수 있다.
진짜 마지막을 우리 함께.
노래 더 크게 할 수 있다. 술 드셨어요?
와.
냉정신.
아, 맨정신. 자, 그러면은 제일 좋아하는 뮤지컬 뭐 하나만 꼽으셔야 되면.
즐거운 걸 좋아해가지고 크로이
크로이. 그럼 크로이에서 노래
가능합니다.
가능하시답니다. 아, 예, 여러분 가능하시답니다. 네.
태화 배우랑 같이 하고 싶어요. 안무랑
나와라 나와라. 아, 멋있다.
안무요?
안무 기억나세요? <laughs> 가르쳐주고 있어요.
아, 오히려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작은 눈을 울리며 하나 둘 바람이 그녀가
작은 다리로
낙조들
불러도
아, 맞다, 이거. 커지는 소리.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 여러분 고생해주신 태아 배우한테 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이야,
태아 오늘 벌칙이네.
아, 너무 재밌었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생정신, 생정신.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되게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은데 주변 분들한테 많이 많이 얘기해 주시고 인터미션 많이 알려주시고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들어갈게요.
11월 6일이요.
네.
인터미션.
고은성 배우 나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안녕.